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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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법무법인 에이시스의 최민형 변호사.
예, 김은정 변호사.
이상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전과에 대해서, 전과 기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전과에 대한 오해가 좀 많이 있으셔서 또 걱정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흔히 전과를 이제 범죄를 기록한 어떤 기록이라고 하잖아요. 처벌을 받는 거는 우리가 흔히 형벌을 아홉 개 정도로 우리나라는 규정을 하고 있고, 법정형의 높은 순서대로 보면 뭐 사형부터 있고, 낮은 순서로는 이제 몰수가 있고, 이제 많이 문제가 된 게 뭐 징역, 금고, 벌금 뭐 이런 것들이 형벌로 어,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벌금은 또 전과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과태료나 행정벌 뭐 이런 거하고 좀 혼동해서 하시는 것 같은데, 벌금도 분명하게 이제 법에서 정해져 있는 형벌이고 따라서 전과로 기록이 남는다라는 거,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과 기록이 일단 어떤 건지 개념 정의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법에서 규정된 바에 따르면은 수형인 명표, 수형인 명부, 그리고 범죄 경력 자료라는 걸 이제 통칭해서 우리가 쓰는 말인데요. 법률에는 이제 형의 실효에 관한 법률에서 이 세 가지 사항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과기록이라고 하면 수사 단계에서 이제 조회를 할 때는 범죄 경력 자료를 조회를 해서 이 사람이 전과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를 판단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전과 기록이랑 구분되는 게 수사 경력 자료라는 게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처벌을 받지는 않았더라도 뭐 예컨대 무혐의 처분을 받았거나 불송치 처분을 받았을 때라도 전과 기록에는 남지 않지만 이제 수사 경력 자료에는 이 사람이 조사를 받고 결과가 무혐의가 났다, 이런 식으로 경력이 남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과 기록이 생긴다, 내 인생에 빨간 줄이 그어졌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빨간 줄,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주홍글씨처럼 평생 따라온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 것 같은데, 전과 기록은 영구적으로 보존되는지 이 부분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전과 기록 중 일부는 삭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수형인 명부와 수형인 명표는 일정 요건에 해당하면은 삭제나 폐기하는 근거 규정이 있습니다. 뭐 집행유예 기간이 경과하거나 형이 실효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삭제되거나 폐기되는 범죄 기록인데, 전과 기록인데, 반면에 범죄 경력 자료는 그 삭제에 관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 벌금 이상의 형, 일정 형벌이 부과된다면은 그 경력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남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범죄 경력 자료는 어, 삭제되지 않는다, 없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피의자분들을 대리하고 같이 이제 조사를 받을 때, 조사 말미에 이제 수사관, 경찰관이 저희 의뢰인을 데리고 가서 이제 지문을 채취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저희한테 찾아와가지고 이거 뭐냐, 이것도 전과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도 전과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제 그거는 이제 전과 기록이 남는 건 아니고요. 경찰에서 관리하는 이제 수사 자료표라고 있는데 거기에 그 피의자로 입건된 사람의 인적사항이나 범죄 혐의 등이 이제 기재가 되게 됩니다.
음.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과 기록에 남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지문 채취 같은 경우에는 뭐 수사 경력 자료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전과 기록은 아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형사 처벌 받을 때 기소유예, 집행유예 이런 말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 기소유예나 집행유예 이런 것들도 전과 기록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는지 그 부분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용어의 정의를 좀 말씀을 드리면, 기소유예라는 거는 수사기관에서 검사가 처분을 할 때 어떤 특정 죄에 대해서 혐의는 인정되는데 혐의가 좀 경미하거나 경우에 따라서 그 사람이 초범이고 뭐 피해자랑 합의를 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한 번에 한해서 선처를 해준다, 처벌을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인데 형이 부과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벌금형이나 뭐 징역형이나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과 기록에 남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기소유예 처분이라는 거는 궁극적으로 이제 혐의 자체는 인정되는데 죄가 무겁지 않다는 전제하에서 한번 용서를 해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동일한 유형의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좀 중하게 처벌될 수는 있겠죠.
음. 음. 음.
그런 점에서 전과 기록에는 남진 않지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수사 경력 자료에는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중에 입건이 됐을 때 수사기관에서 그 수사 경력 자료를 참고해서 처벌 수위를 정할 때 활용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수사 경력 자료의 경우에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경우에는 그 보존기간이 지금 오 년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오 년이 경과를 하면은 수사 경력 자료에서도 기소유예 처분 받은 사실이 삭제됩니다.
음.
집행유예는 이제 그 기소유예와 다르게 법원에서 기소된 사건에 대해서 혐의가 인정된다고 했을 때 법원에서 선고하는 형의 유형 중에 하나고요. 법원에서 혐의를 사법적 판단을 받은 거기 때문에 뭐 집행유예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범죄 경력 자료에 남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전과가 되는 겁니다.
또 궁금한 점이 다른 사람이 원해가지고 나의 범죄 뭐 전과 기록을 확인할 수 있냐, 열람할 수 있냐, 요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음. 일단은 일반인인 다른 사람이 당사자의 동의 없이 전과 기록을 조회하거나 열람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음.
당사자 아닌 타인이 어느 특정인의 전과 기록을 열람하거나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법률에서 그 사유를 명확하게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가령 수사기관에서 수사 목적으로 그 해당인의 범죄 경력 자료라든지 전과 기록을 확인해 본다든지, 뭐 법률상 목적 하에 이제 이루어지는 그 공공기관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에만 사실 가능하고요.
음.
뭐 일반 기업이나 뭐 개인이 다른 사람의 전과 기록을 뭐 당사자 동의 없이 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상당히 제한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개인이 열람할 수 없기 때문에 지인인 뭐 경찰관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부당으로 이제 타인의 전과 기록을 확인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서 언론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그런 수사관이 이제 <laughs> 처벌받게 되는 그렇게 발생하는 경우가 되는 것 같고요.
네. 네. 요즘에는 경찰관들도 쉽게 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경찰관들이 조회를 하면 그 기록이 다 이력이 남아있게 돼서.
음. 그래서 기록이 남게 되면 결국엔 그게 꼬리가 돼가지고 어, 처벌을 받게 된다. 범죄 경력 자료 같은 경우에 평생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취업이나 뭐 승진 이런, 이런 경우에 굉장히 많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채용 과정이나 뭐 이런 경우, 이직하는 과정에서 전과 기록이나 뭐 경, 범죄 경력 자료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해 달라고 하는 경우에 꼭 동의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예, 사기업에서 어떤 특정 개인의 전과 기록을 알아낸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고요.
음.
그 기업이 뭐 대기업이든 뭐 중소기업이든 상관없이 현실적으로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음.
기업에서 그 지원자들한테 뭐 범죄 경력 자료를 뭐 떼와라 이렇게 만약에 요구한다면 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행위거든요.
음. 음.
당사자한테 전과 기록을 요구하는 행위 자체를 법에서 명시적으로 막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하는 기업이 있다면 법률을 위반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기업의 채용 공고를 보면 해외 결격 사유가 없는 자를 또 지원 요건으로 상세하게 이렇게 규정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해외여행에 결격이 없는 자라는 게 결국에는 전과가 있는지 없는지랑도 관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실제적으로 이런 어떤 상세 요건이 불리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건 아닌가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제 짐작으로는 이제 형실효에 관한 법률에서 그 지원자들의 전과 기록을 요구할 수 없게 돼 있기 때문에 다르게 이제 확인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 채용하는 사람들의 뭐 전과 기록 유무를 좀 체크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지원 조건을 건 게 아닌가 싶은데, 사실 전과 기록이 있으면 그 해외여행이나 출국에 장애가 될 수는 있거든요. 비자 발급이 거부가 된다든지 뭐 여권 자- 재발급이 안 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나중에 이제 지원을 해서 회사 업무를 했는데 해외 출장이 안 된다 이러면 입사 취소를 시킬 수 있는 명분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전과 기록이 있으면은 뭐 경우에 따라서 뭐 해외여행, 출국 뭐 이런 것이 금지되는 경우, 예컨대 뭐 추징금 납부를 안 했다든가 뭐 벌금 납부를 안 했다, 안 했다든가 강력범죄를 저질렀다거나 뭐 성범죄 이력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국가에 따라서 어, 비자 발급이 거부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좀 불이익이 좀 있을 수 있다고 예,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그 취업 준비할 때 해외 결격 사유가 없는 어떤 이런 요건 보면은 취업하면 해외여행 보내주려고 하나? 출장 갈 수 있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우회적으로 이 사람, 어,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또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는 일반 사기업의 어떤 채용이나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했는데, 공무원을 준비하시거나 공무원으로 재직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이 전과 기록, 그걸 조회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일반 사기업에서 형사처벌 이력이 갖는 의미랑 공무원을 이거나 공무원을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형사처벌 이력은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 군인, 공무원, 뭐 경찰 수사관이라든지 희망하시는 분들은 공무원 관련 인사 관련 근거법에서 일정 형 이상의 그 형사처벌을 받, 받게 된 경우에는 공무원이 될 수 있는 자격 자체를 제한하기 때문에 그 형사처벌 이력이 남게 되면은 공직을 희망하거나 공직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치명타라고 할 수 있죠. 임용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 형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서 그 지원자들, 뭐 예정자들에 대해서 전과 기록을 예, 조회 회복할 수 있도록 그 목적에도 법률상으로 근거 규정이 있기 때문에 확인이 가능하다, 그렇게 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미 재직 중인 공무원의 경우에는 뭐 형사처벌을 직접적으로 받기 전에라도 형사 입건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그 관련 부서에 그 형사사건 입건 통보가 가게 되거든요.
음.
입건될 때부터 통보가 되고, 그다음에 그 형 결과가 나오면은 그거에 따라서 이제 또 파면 사유나 결격 사유가 되면은 공직을 그만둬야 하는, 예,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음. 모든 분들이 이제 전과, 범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되지만, 특히나 이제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공무원으로 재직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더욱 신중하게 조심해야 한다, 이런 말씀으로 예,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결론적으로 요약을 하면 전과 기록 중에 범죄 경력 자료는 영구히 보존될 수 있다. 그리고 취업하거나 이럴 때 자신의 전과 기록을 이제 일반 사기업에 제공할 의무는 없다. 이런 전과 기록 같은 것들이 결국에는 공무원 임용이나 어떤 승진에서 굉장히 크게 결격 사유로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영구히 보존될 수 있는 내용의 전과 기록 같은 경우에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 신중하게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을 좀 숙지하셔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와 이제 좀 상의하셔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신중하게 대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전과 기록에 대한 오해와 이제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좀 풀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음에도 이제 오늘과 같이 좀 유익한 어떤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